한글, 불교의 숨결로 태어나다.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창제한 이유는 단순히 글자를 만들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. 글을 몰라 억울함을 호소하지 못하던 백성을 위해 누구나 쉽게 익히고 쓸 수 있는 글자를 만들고자 한 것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훈민정음의 창제에는 잊혀졌던 한 인물, 신미대사가 깊이 관여하고 있었습니다. 신미대사는 불교의 고승이자 산스크리트어와 범어, 음운학에 뛰어났던 인물이었습니다. 그는 세종의 밀교 수행을 도왔고 불경 번역을 함께하며 자음과 모음의 발성 원리, 즉 정음의 철학을 세종에게 전했습니다. 진언은 발성 자체가 수행이었고 불교는 이미 오래전부터 소리의 조화와 깨달음을 언어로 실현해왔습니다. 훈민정음의 음운, 구조, 그 속엔 불교적 리듬과 정음의 원리가 스며 있습니다. 오늘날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로 불립니다. 그 한글 속에는 세종의 자비와 신미대사의 지혜, 그리고 불교의 깊은 숨결이 살아 있습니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